나 팔만이야.
너 십만 안 됐어?
응. 십만 안 됐어?
진짜로? 실버 안 받았어?
와, 뭐야. 아, 빨리 밥 사줘. 아, 십만이면. 아, 빨리.
아, 네가 나보다 돈 더 많이 버는데.
아, 내가 뭘 벌어.
네가 나보다 돈 많이 벌잖아.
안 벌어. 다 기부해.
벌잖아. 어? 진짜로?
아, 그래.
기부 불쌍한 사람한테 하는 게 기부 아니야?
너보다 더 불쌍한 사람 있어.
제가 불쌍한 사람이에요?
아, 왜 이래? 아이씨.
제가 불쌍한 사람이에요?
아, 왜 이래, 이거.
제발 저에게.
아, 빨리 일어나. 안 불쌍한 거 알아. 애플 끼면서 뭘 불쌍해. 빨리, 아, 빨리. 빨리 일어나.
<laughs> 아니, 알았어, 알았어. 밥 사줄게. 밥 사주는데, 알았어, 알았어. 밥 사줄게.
뭐, 먹, 뭐 먹을 거야, 근데?
아, 밥 사주는데 내가 오는 길에 편의점 잠깐 내가 담배, 아니, 껌 사 먹으려고 잠깐 편의점 갔었는데 진짜 핫 아이템.
응. 담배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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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핫 아이템 팔길래 내가 사왔어. 이거 너 한 번도 못 봤을걸? 홍게라면.
아이씨, 라면 먹으려고, 아이씨.
<laughs> 진짜로 홍게라면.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진짜 사왔거든. 이거 먹으면 안 돼? 그냥 밥 대신, 아니 이거 내가 사주는 거 대신. 그럼 이거 간단하게 입가심 에피타이저로 먹고
아, 에피타이저 너무 크잖아. 아, 이거 퉁치려고 왔네, 결국.
맛있게 먹고 다른 거. 이거 너 퉁이, 너 누나한테 퉁이 말이 돼?
아, 그래, 어쩔 수 없구만.
너 또 징징댈 거야?
아니, 징징 되게 만들잖아, 지금. 맛있는 거 사준다며.
아니, 야, 너 지금 코로나 시대에 나가가지고, 어? 사람들 많은 데 와가지고 먹을 거야?
어? 뭘 그렇게 말해, 할 말 없게.
어? 사람들 많은 데서 먹을 거야? 이렇게 단둘이 다 오붓하게 이거 먹는 거지? 두 개 사왔어, 두 개.
아, 아 당연하지.
어?
사람이 두 명이니까 두 개를 사왔지.
징징, 도징징.
뭐? 와, 대박이다. 아니, 돈 굳으니까 이 누나 신났는데? 어떻게 먹어야 돼?
청정 동해에서 잡은 속초의 명물인 홍게에서 추출한 엑기스로 맛을 낸 깊고 진한 맛의 해물라면.
뭘 다 꺼내.
보이지?
야, 이거 넣고 홍게라면이라는 거야, 지금? 몇 개 넣었어?
살 보이지?
네 개?
아, 더 있어, 밑에. 짜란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너.
근데 궁금하긴 하다. 안, 안 먹어본 라면이라.
응? 그래.
왜 이게 더 맛있어 보이냐?
원래 남의 게 더 맛있어 보여.
그래? 뭐야, 또 처갓집 양념치킨? 또 언제 치킨 시켜 먹었어?
자기도 애플워치 쳤네. 자기?
뭐야? 아니, 게 있네.
있지? 이 개, 개, 개 있지, 개 새끼야.
이거 먹어본다? 음, 음. 게 맛은 안 해.
그래, 당연하지. 야, 여기가 거짓말 치겠냐, 이 그룹이?
아, 시끄럽네.
아, 아, 뜨거워서 그래.
밥 먹는데. 뭐를 몇 번 하는 거야?
먹는 거 가지고 뭐라고 하지 마.
아, 정말.
지도 시끄러우면서.
줘봐 좀. 라면이, 컵라면 이게 좀 문제야. 하나로 좀 부족해. 그냥 내놔.
이, 지금 그때 당한 거 복수하시는 거 맞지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이게 괜찮네요, 맛이.
그래, 먹어. 나 어차피 아침에 먹은 거 크게 소화 잘 안 돼가지고.
그래?
응.
아, 배불러.
잠깐만.
뭐냐고 또? 뭐냐?
나 홍게 먹으려고.
그걸 갑자기 왜 갖고 와? 가방. 가방에서 홍게가 왜 나와?
나는 홍게 먹으려고.
아, 씨팔. 나한테 홍게라면 주고 자기는 홍게 처먹고 있네.
나 홍게 먹으려고.
와.
너는 이제 배부르잖아. 나는 홍게 먹어.
어쩐지 라면 그냥 주더라. 얼씨구?
아이고, 아이고. 너는 배부르잖아, 그지? 이거 한번 홍게를 나도 <laughs> 먹어볼까?
다 흘리잖아, 이 돼지야! 아, 왜 가위는 또 왜 사무용 가위를 갖고 온 거야? 개용 가위를 안 갖고 오고.
어디 보자.
와, 존나 싸가지 없네, 진짜.
잠깐만.
왜?
너 내 거 다 뺏어 먹었잖아.
이게, 아, 이게 있,
배부르, 너 배부르, 너 배부르잖아.
이게, 아, 아니, 이게 있을 줄 알았으면 안 먹었지.
너 배부르잖아. 이거 다 먹었잖아, 지금. 다 먹었잖아.
아, 왜 다 먹을, 어.
근데 진짜 <laughs> 맛있다.
와, 진짜 누나 싸가지 존나 없다. 너무하는데?
왜 너무하다고 생각해? 너 내 거 다 여기 있는 홍게 다 먹었잖아.
아씨, 다리 많잖아, 씨. 하나만 줘. 조그만 거 하나만 줘. 이만한 거 하나만 줘. 아, 이거 뭐 아무것도 없잖아. 텅텅 비었잖아.
<laughs> 맛은 느껴, 국물 맛은 느껴지지?
에이, 맛있네. 아, 뭐냐고.
아니면 이거 넣어서 이거 뭐냐. 이거 빈 껍질 넣어서 이렇게 국물 우려서 먹어.
아이씨. 아이, 먹다 남은 거네. 아이씨.
아!
아. 야, 이게 게 맛을 확 다르네.
아, 좋은디? 더 잘라봐.
아, 왜 먹어?
어, 왜 먹냐니? 사람 주둥이가 두 개인데 왜 하나만 먹냐고.
아! 아까 그렇게 나한테 짜증내, 짜증내놓고 이걸 달라 그런다고?
언제 내 짜증냈어? 기억이 안 나. 증거 있어?
그러면은,
아, 왜 이래? 아이씨. 아이, 씨팔. 다 흘리잖아, 이 돼지야. 진짜 누나 싸가지 존나 없다.
그러면 개인기 하나 해줘.
와. 뭐 이렇게 그건 언니 개인기를 하냐?
오, 사, 삼.
네, 안녕하세요. 차인표인데요. 제가 홍게를 좋아해가지고 오늘 같이 친구랑 왔어요. 야, 맨발! 맨발! 지금 한 십사 년째 울고 먹는 거.
쓰레기통에 버리는 게 나아.
와, 씨. 내놔. 아, 아, 진짜 이게 줄 것이지. 왜 이렇게 줄 거면서 이렇게 튕기는 거야? 튕긴 이유가 뭐야?
이런, 이거 나 혼자 먹을 생각이었는데 왜,
에이, 혼자 먹을 건데 여기 가져온 이상 바보지. 집에서 혼자 먹었어야지.
아, 이게 아닌데.
아우, 잘라봐.
이게 아닌데.
잘라줘. 아, 잘라줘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여보세요?
<laughs> 이것도 잘라줘. 맛있다, 근데.
맛있지?
어.
그래, 많이 먹어. 윤선아, 많이 먹고, 많이 먹고, 이 나라를 지키는 어른이 돼.
맛있다. 어, 그래.
알았지?
어, 그래. 게 먹으면 뭐 나를 지킬만 하지.
어.
어.
그리고 돈 많이 벌면 나 이거 게 까먹는 가위 좀 사주고. 알았지?
그래, 그래, 그래. 이제야 누나 답네.
이제 안 올 거야.
한 칠, 팔 년 아는데 오 년 해서 처음 누나 답네.
이제 한 오 년 동안은 보지 말자. 이거 다 너가 잘 치우고 나는 이제 집에 갈게.
어. 아, 치워!
<laughs> 나 이제 집에 갈게.
이거 엑기스인데? 밥 비벼 먹는 거? 이걸 안 한다고?
밥은 어딨어? <laughs> 밥은, 어?
밥 사와야 돼. 밥 사와야 돼. 사.
아이, 새끼가 진짜.